독일의 유명한 예언가 알로이스 이를마이어. 그는 천팔백구십사 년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다. 그리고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고 그는 전쟁에 참전하게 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당시 러시아 동부 전선에 참호해서 산채로 땅에 파묻히는 사고를 겪게 된다. 그러나 죽지 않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그는 그때부터 미래를 투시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천구백이십 년 그는 마리아라는 이름의 여성과 결혼하여 네 명의 자녀를 키우게 되었고 결혼한 해에는 아버지로부터 농장을 물려받게 된다. 농업으로 생계를 이어오던 그는 자신의 예지력을 발휘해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수맥을 찾는 우물 건축업자로 일하기 시작했고 영적 능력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다양한 조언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가 예언가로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떨치기 시작하는 계기가 생겨났으니 바로 천구백삼십구 년 발발한 이 차 세계대전이다. 그는 해당 전쟁에서 연합군의 공습 지점들을 예언하며 많은 생명을 구했다고 한다. 이때부터 이를마이어의 명성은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며 점차 많은 이들이 그를 찾아오기 시작했다. 주말에 수많은 이들이 그의 가게 앞에 줄을 섰기에 그는 자신의 예언력을 원하는 이들을 위해 작은 판잣집을 지어 모든 것을 무료로 제공했다. 또한 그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실종된 사람들을 찾는 것을 도왔다. 신기하게도 그는 실종자의 사진을 보면 그 사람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바로 알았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범죄를 명확히 예언함으로써 여러 사건에 연루된 시신들의 위치와 범죄자들을 찾는 데 도움을 주었다. 그런데 점점 예언가로 유명해지면서 그는 일부 사람들로부터 사기꾼이라는 의혹을 받게 되었고 법정에서 재판까지 받게 된다. 법정에 선 이를마이어에게 판사는 이렇게 물었다.
당신의 예지 능력은 과학적으로 검증이 불가능합니다. 이를 증명할 방법이 있습니까?
당신 부인은 지금 집에 있습니다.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있고 한 신사가 그녀와 함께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판사는 알로이스의 이야기를 듣고 경악했다. 그가 한 이야기가 모두 정확하게 맞았기 때문이다. 판사는 결국 그를 무죄로 석방했다. 이것은 실제 공식 재판 기록에 남겨져 있는 사건이다. 그 후 시간이 지나 이를마이어는 자신이 사망하게 될 연도까지 예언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예언한 천구백오십구 년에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그는 자신의 생애였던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부터 자신의 죽고 난 이후의 일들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예언들을 적중시켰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는 시기는 예측할 수 없지만 미래에 있을 삼 차 세계대전과 참혹한 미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예언했다.
모든 것이 평화로울 때 새로운 중동 전쟁이 발생한다. 지중해에서 대규모의 해군들이 적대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등 상황이 긴박해질 것이다. 그러나 실질적인 전투는 발칸 반도에서 일어날 것이다. 나는 큰 권력을 가진 한 사람이 쓰러지는 것과 그 옆에 피 묻은 단검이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두 남자가 세 번째 권력자를 암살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 고용되었다. 세 번째 암살이 일어나면 전쟁이 시작된다. 살인자 중 한 명은 작은 흑인이고 다른 하나는 키가 조금 더 크고 밝은 머리색을 하고 있다. 내 생각엔 이것이 발칸 반도에서 일어날 것 같지만 정확하지는 않다. 전쟁 전에는 많은 과일과 곡물이 있는 풍성한 해가 될 것이다. 전쟁은 세 번째 암살 이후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다. 두 개의 팔과 하나의 구, 세 개의 숫자들이 아주 선명하게 보인다. 하지만 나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으며 시기도 알 수 없다. 전쟁은 일출에 시작되어 빠르게 확대된다. 외국 군인들이 창문과 문을 들여다볼 때 농부들은 술집에서 카드놀이를 하고 있다. 숫자 삼이 보이는데 그것이 삼 일인지 삼 주인지 모르겠다. 첫 번째 군대는 북서쪽의 블루워터에서 시작해서 스위스 국경으로 간다. 동쪽에서 온 대규모 군대가 베오그라드로 진군한 후에 이탈리아를 향하여 이동한다. 그 후 세 개의 기갑부대가 아무런 사전 경고 없이 즉시 독일 다뉴브강 북쪽에서 라인강을 향해 빠른 속도로 전진한다. 이것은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나 사람들은 공황 상태로 서쪽으로 도망칠 것이다. 집에 머무르지 않는 한 수많은 자동차로 인해 도로가 막힐 것이며 고속도로와 기타 도로에서 빠르게 전진하는 탱크에 장애물이 되는 모든 차량들이 탱크에 깔린다. 레겐스부르크의 다뉴브 다리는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대도시 프랑크푸르트도 거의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라인 계곡은 주로 공습으로 파괴될 것이다. 지금 지구같이 생긴 공이 눈앞에 보이고 하얀 비둘기떼같이 보이는 수많은 비행기들이 그 위를 날고 있다. 독일과 유럽을 침공한 것은 러시아 군대다. 이들 세 개의 대규모 기갑부대는 달리는 동안 아무데도 멈추지 않는다. 이들은 도시들이 집결된 루르 지역에 도달하기 위해 밤낮으로 달려 도착하고 그곳을 점령한다.
이를마이어는 권력자들이 암살당하는 것으로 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말인즉슨 유럽의 많은 지역이 러시아에 의해 공격받는다고 말했다. 그리고 전쟁은 더욱 확대되어 간다.
즉시 큰 바다를 건너서 보복이 온다. 그러나 황색용은 알래스카와 캐나다를 동시에 침공한다.
큰 바다를 건너 보복이 온다는 것은 미국의 참전으로 해석하고 황색용은 중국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이처럼 전쟁은 다른 나라들이 참전하며 삼 차 세계대전으로 확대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주는 예언이 이어진다.
수많은 비행기가 계속 하늘로 올라온다. 공군들은 작은 검은색 상자들을 떨어뜨린다. 그것은 땅에 닿기 전에 상공에서 폭발하고 흑해와 북해 사이에 노란색이나 녹색이 나는 연기 또는 먼지를 퍼뜨린다. 그것이 떨어진 곳은 모든 것이 죽는다. 나무도 덤불도 가축도 풀도 없다. 사람들은 매우 검게 변하고 뼈에서 살이 떨어져 나간다. 모든 것이 시들고 검게 변한다. 동쪽에서 진입하는 많은 탱크들이 있지만 모든 탱크 안의 사람들은 이미 죽었고 탱크는 계속 움직이고 있지만 곧 서서히 멈춘다. 이 지역은 인간이 살기는커녕 더 이상 풀도 자라지 않는다. 이게 뭔지 모르겠다. 자연재해로 보이는 사건에 의해 러시아인들은 갑자기 북쪽으로 피신한다. 그리고 쾰른 주변에서 마지막 전투가 시작되었다. 라인강에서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반달이 보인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다. 중앙에는 무언가 폭발한 큰 흔적이 있고 주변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살아있지 않다. 인간도 동물도 풀도 없다. 러시아 군대는 모두가 괴멸되고 누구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다.
전쟁에서 노란 먼지가 떨어지는데 이것은 생화학 무기로 추측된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반달은 핵폭탄의 핵구름을 묘사하는 것으로 해석한다. 여기서 전쟁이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끔찍한 예언은 계속된다.
그런데 동쪽에서 날아오는 비행기가 보인다. 큰 물에 어떤 것을 떨어뜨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물이 탑처럼 높이 솟구쳤다가 떨어지면서 모든 것이 물에 잠기게 된다. 삼 일, 삼 주, 삼 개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다. 비행기에서 떨어진 물체로 인해 지진이 나고 영국의 남부지방은 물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간다. 세계의 대도시가 파괴될 것이다. 첫 번째 도시는 물에 의해 파괴될 것이고 두 번째 도시는 바닷속에 잠겨 교회 탑만 보이고 세 번째 도시는 무너져 내린다. 바다에 있는 국가들은 위험에 처해 있고 바다는 매우 불안정하며 파도가 집처럼 높다.
그것은 마치 지하에서 끓는 것처럼 거품을 낸다. 섬들은 사라지고 기후가 변한다. 이게 뭔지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다.
쾰른에서의 마지막 전투로 전쟁이 끝날 것처럼 보였지만 갑자기 비행기 한 대가 날아와 대서양에 무언가를 떨어뜨린다고 한다. 이것은 자연재해를 일으키는 신무기로 보인다. 그러면 지진과 해일이 일어나 영국의 반이 바닷속으로 사라지고 기후가 변한다고 한다.
언젠가 일월이 너무 따뜻해져서 모기들이 춤을 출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겨울이 아닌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전쟁 중에 칠십이 시간 동안 큰 어둠이 찾아온다. 전쟁 중 하루는 어두워질 것이다. 그리고 우박이 떨어지며 번개와 천둥이 발생하고 지진이 지구 전체를 진동시킨다. 그때 집 밖으로 나가지 마라. 촛불을 제외하고는 불이 켜지지 않고 전기가 멈춘다. 먼지를 들이마신 사람은 경련을 일으키고 죽는다. 창문을 열지 말고 검은 종이로 완전히 덮어라. 공기 중에 노출된 모든 물과 음식은 독이 된다. 집 밖에서는 먼지로 인해 많은 사람이 죽는다. 칠십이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끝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집 밖으로 나가지 말고 창문 밖을 내다보지 말고 촛불을 계속 켜놓아라. 그리고 기도해라. 밤 사이에 두 번의 세계대전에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이다.
그리고 전쟁 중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칠십이 시간에 어둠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그는 이때에 절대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경고한다. 이때에 두 번의 세계대전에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고 하며 칠십이 시간 후에는 사라진다고 말한다. 그렇다면 이런 끔찍한 대재앙이 있은 후에 예언은 어떨까? 놀랍게도 이를마이어는 이렇게 예언했다.
모든 일이 끝나고 행운의 시대가 찾아온다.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매우 행복할 것이고 운이 좋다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들의 할아버지가 시작했던 곳에서 새롭게 시작해야만 한다.
놀랍게도 이를마이어는 이 모든 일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온다고 말하며 그의 예언은 끝이 난다. 그가 죽은 해인 천구백오십구 년 이를마이어는 그의 예언이 여전히 유효한지 질문을 받았다. 그러자 그는 대답했다.
나는 오늘 그 사건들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훨씬 더 명확하게 본다. 그리고 나는 분명히 두 개의 팔과 하나의 구를 본다. 하지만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그는 죽기 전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내가 본 것을 경험하지 않고 지금 죽을 수 있어서 기쁘다.